여러 가지 구경을 해보고 싶었어요. 부산은 뭐 쇼핑도 뭐 패션도 굉장히 유명한 곳이기도 하고 특이한 샵도 굉장히 많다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부산에서 쇼핑을 하고 싶다고 썼는데 어, 너무 좋은데요?
이곳은 부산의 대표 전통시장 국제시장. 대한민국 최초의 항구이자 최대 규모를 자랑하는 부산항에서 수출입되는 세계 각국의 진귀한 물건들이 모여있는 부산의 대표 시장입니다.
여기 내 소원인데 어, 나보다 네가 더 좋아할 것 같아.
네.
성규형이 처음으로 향한 곳은 빈티지 편집숍. 안경, 시계, 의상 등 천구백 년대 유럽, 미국 등지의 희귀한 빈티지 소품들을 전시, 판매하는 곳인데요. 이곳에서만 만날 수 있는 빈티지 소품들로 개성 있는 패션을 완성할 수 있어 평범함을 거부하는 성규형에게는 딱인 공간이죠.
여기에 제이지, 레이디 가가가 썼던 그런 안경도 있고 너에게 추천할게.
네. 음, 예. 어, 장난 아니다. 보안경 같아요.
<laughs>
잠깐만, 이 친구 이거 내가 어저께 문방구에서 본 것 같은데?
오호, 안경 하나로 멋진 추격자 변신! 동형 멋진데?
이게 비욘세가 네.
와, 이거 뭐야?
직접 쓰고 나왔던 그 모델이랑 똑같은 거래.
그 유명한 팝스타가.
그치.
와.
이걸 썼다는 거지.
형 근데 그, 그 형이 왜 스타일이지?
어?
어? 뭐야, 어울리는데?
나 비욘세처럼 되고 싶어.
뭐야, 어울리는데? <laughs> 어울린다.
어, 나 진짜 어울리는데?
어, 진짜 어울리는데? 아, 이 형이 안경 어울리기 힘들거든요.
저는 뿔테 안경만 쓰는데 나 원래.
네, 뿔테 안경밖에 안 써요. 선글라스 진짜 안 썼어요. 웬, 웬만하면.
역시 비욘세랑 나랑 스타일이 같네. 내가 마지막으로 가져가는 데가 여기야.
없어, 저런 샵. 아, 여기에요?
어.
이곳은 스케이트보드, 서핑 관련 용품 등과 함께 젊은 감성이 돋보이는 패션 아이템들을 만날 수 있는 복합 패션 공간인데요.
이거 요즘에 나오는 보드라는데 이게 뭐라 해야 되나?
이게 그거냐, 슈퍼보드?
그래.
<laughs>
<laughs>
아닌가? 나는 거 아니야, 나는 거?
형 잡아줄 테니까 한번 타봐.
평소 움직임을 극히 아끼는 성규형인데 오늘 새로운 모습 많이 보여주시네요. 아, 분위기도 농익는다 농익어!
저 그림에 나오는 사람들 입는 거. 윈드서핑 할 때 입는 옷도 있네.
형은 그거 잘하잖아요, 그거. 웹서핑.
웹서핑은 나지.
그죠? 이거 입고 하면 되겠다.
음. 아, 서핑이니까.
<laughs>